양유경 디제이님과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이십 주년 축하드려요. 이십 주년 맞이 스무 곡의 질문을 뽑아왔고 질문을 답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공감적 디제이다.
음.
어, 디제이는 그런 것 같아요. 다 공감이어야 해. 그게 말이든 음악이든 어, 모든 것들이 다 공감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공감적 디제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되고 싶어. <laughs> 처음 시작할 때는 아, 나는 육 개월짜리다. 개편 끝나면 나도 이제 생명이 다 하겠지. 이렇게 출발했었는데 처음은 다 서툴고 힘들고 어, 근데 그 시기만 넘기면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 언제 이렇게 왔을까? <laughs> 이 긴 시간을 내가 어떻게 방송을 했나, 실제적으로 스스로도 약간 현실감이 없는, 네, 그 정도로 긴 시간이긴 한데 이게 내가 이십 년을 하겠다라고 해서 온 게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를 채우다 보니까 이십 년이 된 거죠. 이게 처음부터 내가 이십 년 가겠어 하면 못 오지 않았을까? 아, 근데 오늘 하루 열심히 살고 내일 열심히 살고 그러다 보니까 이십 년이 된 것 같아요.
음. 와.
그래서 인턴분들도 어떤 일을 하시겠지만 언젠가 저 같은 어떤 마음이 드실 날이 꼭 있을 거예요. 응, 응.
음, 감사해요.
<laughs> 뭐랬죠?
<laughs> 네.
공감적 디제이라고?
<laughs>
<laughs> 가장 어려운 건 매일매일 다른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날 그날의 감성이나 뭐 날씨나 어떤 소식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이렇게 버무려서 이야기 첫 입을 딱 떼는 게 가장 어려워요. 그걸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정말 티끌 같은 소재도 이야기를 만들려고 해요.
음.
길을 가다가 뭐 티비 보다가 소식을 접하다가 누굴 만났을 때 뭐 인사말이 독특했어.
음, 음,
그러면 그것도 기억하고 이게 다 기억을 해야 돼요.
음.
음, 일단 출근을 해서 오프닝 거리를 찾아요. 가장 중요하니까.
음, 음,
음악 관련 소식, 뉴스나 이런 것들도 접하기도 하고 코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예를 들면 퀴즈를 쓴다거나 꽁트를 쓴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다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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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준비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문자 창을 비롯해서 사이트들을 이렇게 창을 열어놓잖아요. 한 아홉 개 정도를 <laughs> 띄워놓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소통하는 게 문자로 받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오게 되면 그, 그거에 대한 답변도 해주거든요. 문자로. 이제 뭐 노래가 나가거나 약간 시간이 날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뭐든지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제 음악도 틀어야 되고 선곡하면 누군가 선곡하면 그것도 찾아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바쁘죠. 음.
어떤 선곡을 하세요?
저는 정오의 희망곡이잖아요.
음.
그분들이 원하시는 곡을 가장 먼저 해요.
음.
좋을 법한 노래를 중간중간에 어, 끼워 넣는 방식. 저의 취향이나 제가 생각하는 음악적으로 괜찮겠다라는 음악을 들려주는 건 그 일부. 어떤 특정한 장르의 음악을 좋아하거나 뮤지션을 좋아하는 건 디제이한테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해요.
오. 사명감을 가지고 하시는.
어쩌지?
<laughs> 어이구.
<laughs> 아, 휴, 아, 부끄, 부끄. 이 사연들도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중복되는 사연이나 아니면 채택이 됐을 때 비슷한 사연들이 많이 올라와요. 연령층이 있는데 한 계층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섞어서 어, 소개를 해준다라는 게 맞는 것 같고, 어느 정도의 중간 정도의 무게감으로 일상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산뜻하게. 사연이라기보단 제가 얘기를 했을 때 피드백이 바로바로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성대모사를 해달라고 막 이럴 때도 <laughs> 있어요. 그러면 한 번 해줄 때도 있는데 되게 부끄럽긴 한데, 예를 들면 이덕화에 부탁해요 뭐 이런 거를 부탁해요 뭐 이런 걸 시킨다던가, 나는 좀 망가져도 어, 들었을 때 기뻐하시기도 하고, 또 사실 제일 좋아하는 건 제가 실수하는 걸 좋아하세요. 음, 아, 실수했네 막 이러면서 <laughs> 문자가 막 오는 거지. 그럴 때 실수는 해도 뭐 간혹 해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긴 해요. 큰 사고가 아닌 이상. 어, 그냥 터놓고 실수다라고 얘기하는 게 예, 자연스러운 음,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예전에 이제 특집 방송이 있어서 울릉도를 간 적이 있었어요.
음.
처음으로 울릉도를 간 거야. 갔는데 그 전에 사연을 보내주시는 분 중에 성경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항상 울릉도 성경맘입니다 이렇게 보내셨어. 그래서 울릉도에 가서 그분을 만난 거야.
음.
어, 그래서 그분이 직접 그 행사장에 오셔가지고 오징어를 이렇게 챙겨주시며, 오. 아우, 예전에는 많이 받았죠. 어, 예전에는 그게 하나의 문화였잖아요, 팬레터가.
어, 맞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많이 사라진 상태고, 사실은 그렇게 했던 친구 중에 지금까지도 인연이 있는 친구가 있어요.
<gasps>
그때 그 친구가 고등학생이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지금 뭐 학교를 다 졸업을 하고, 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laughs> 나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결혼까지 하고 아이를 낳고 <laughs> 육아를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도 인연이 닿은 친구도 있어요.
와.
정연아, 듣고 있니? <laughs> 어, 나의 흑역사라고 할 수가 있죠. <laughs> 어떤 용어를 잘 몰라서 급하게 저희 지인에게 전화를 한 거예요.
음.
제가 방송 중에 마이크를 올려놨네?
어.
평소에 사투리 쓰니까 여보세요? 누구누구야? 이거 이거 맞아? 막 이렇게 <laughs> 오는 거야. 대박사고 대박사고. 생방송은 거의 그럴 일이 없어. 음. 긴장된 상태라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이제 먼지가 사례가 탁 들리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잠깐 타이밍을 보고 마이크를 살짝 <laughs> 빛의 속도로 잘해야 돼 이거 이십 년 차만 가는 거야. <laughs> 근데 그러고 나서 그냥 사례 걸렸다고 얘기를 하는 게 맞죠. 그렇게 하고 있고. 저는 지금 게스트로 계신 분이 에이비티비의 보컬인데 박근홍 씨라고 지금 코너를 하세요.
음.
굉장히 묵직한 락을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한국 대중음악상 시상식에서 이번에 이관왕을 차지하기도 하고, 그분이 월, 워낙 센스가 있으셔서 음악도 그렇고, 근데 그분이 가장 어, 우리 이 시간에 되게 든든하게 지켜주는 게스트인 것 같아요.
오. 음. 어.
그리고 앞으로 잘 될 거야. 잘 보여야 돼.
오.
<laughs> 여기 방송국 공개홀에서 정오의 희망곡 이제 공개 방송을 했었거든요.
음.
지역민들을 위해서 뭔가 무대를 꾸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가능하면 이런 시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러지 못해서 너무나 안타깝다는.
음. 음.
목 관리는 체력이 바탕이 돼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뭐 대화도 가능하면 적게 하는 게 좋고, 수다만 조금 떨어도 그 다음날 표가 나는 거야, 스스로가. 목에 좋다는 건 뭐라도 먹는다. <laughs> 예.
음.
근데 그런 노력들이 차츰차츰 쌓여서 목소리 유지를 오래 시켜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럼프를 빨리 빠져나왔던 게 개편 때마다 코너를 다른 걸 짜요. 새로운 걸 하게 되면 에너지가 또 생기니까.
음.
나는 바꿀, 바뀌어지지가 않으니까 뭔가 주변의 것들을 계속 바꿔야 되는 거지. 사진 찍는 거 좋아해서 한때는 열심히 찍으러 다녔거든요.
음. 음.
어, 아, 그것도 했었어요. 셀카 찍기를 했어. 셀피.
아.
어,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왜냐면 나를 새롭게 봐요. 나에 대한 시선이 달라졌다? 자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막 자기애가 별로 없고 왜 자신감 별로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성실인 것 같아요.
음.
성실해야 돼요. 방송 무조건 성실이에요.
음.
능력은 다음인 것 같아요. 특히 라디오 방송은 디제이라면 더더욱.
음.
일단 심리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건 성실함이 기본이 돼야 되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예, 농담처럼 얘기하는데 진짜 연습이 나를 살려. 어, 처음에는 다 그렇겠지만 따라하기가 일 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나 어, 내가 원하는 방향의 어떤 모델이 있다면 그 사람을 보고 계속 따라하는 거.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 벌써 스무 곡에 다 넘어왔어요.
응, 아 진짜? 왜 이렇게 조금밖에 준비 안 했어?
아, 아쉽다.
<laughs> 잘못했네.
<laughs>
<laughs> 부끄러워.
네.
제가 이십 년을 할 수 있었던 건 다, 어, 정오의 희망곡을 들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의 힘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질문 자체를 딱 받으니까 갑자기 너무 뭉클해지는 거지. 어, 왜 그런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시간이 쌓여서 지금의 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뭉클함이 늘 있는 것 같고 항상 감사하고요. 예, 조금 더 나은 인간으로, 나은 디제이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부끄러워.
너무 멋있어요.
부끄러워.